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백칠 페이지에는 폐하수 및 폐기물 처리. 자, 하수하고 폐수하고 구분은 생활 환경이냐 아니면은 산업 환경이냐. 그래서 그렇게 구분하시라 그랬죠. 여기서는 가정하수, 산업폐수, 농업폐수, 축산폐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수질 시간 첫 시간에 물어보는 게 하수와 폐수 구분은 하수는 생활하수, 폐수는 산업폐수, 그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생활이나 상업활동 이런 걸로 나오는 거는 하수라고 하고, 공장에서 산업활동으로 나오는 건 폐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세분화시키면 가정, 산업, 농업, 축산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 하수가 나오면 이제 하수도를 통해서 이제 이동이, 이동을 하겠죠. 그 이동하는 거를 하수관을 통해서 이동하는 하수관망이라고 해요. 이 망자는 그물망자를 씁니다. 요 단어가 계속 안 나오다가 어느 책에도 잘 없다가 작년인가 올해 나와가지고 하수관망이 뭐냐고 막 질문들을 하셨었는데, 도로망, 도로망 할 때 그 망자, 하수관이 지하에 복잡하게 이제 얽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수도관처럼 그런 것처럼 하수관이 얽혀 있는 그 하수관의 네트워크를 하수관망 이렇게 보십니다. 근데 하수도는 크게 두 가지로 합류식과 분류식으로 나뉘는데, 합류식은 하수와 천수, 우수가 같이 배출이 되는 거고요. 분류식은 따로따로 우수관, 하수관이 따로 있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맨홀 뚜껑이라고 하죠. 맨홀, 맨홀, 맨홀. 맨홀은 말 그대로 사람이 들락날락하게 만들어 놓은 구멍을 맨홀이라고 하잖아요. 맨홀 뚜껑이 동그랗잖아요. 맨홀 뚜껑은 왜 동그란 거죠? 맨홀 뚜껑이 동그란 이유. 그것도, 그것도 있었어요. 맨홀 뚜껑이 동그란 거, 동그란 거는 끼워 맞추기가 쉽잖아. 어떻게 던져놔도 원형이니까. 근데 물론 사각형 맨홀 뚜껑도 있고 있습니다. 물론 그 맨홀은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 그러니까 맨홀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서 하수구 맨홀도 있지만 전기공사하는 맨홀도 있고 우수관 맨홀도 있고, 맨홀이 돌아다니시다 보면 이제 보이실 거예요 아마. 그러면 이제 사각형, 직사각형도 있고 정사각형도 있고 이렇게 위로 열리는 것도 있고 동그란 것도 있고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튼 최초에 동그란 걸로 만들었던 거는 예, 뚜껑 덮기 편하게 어떻게 던져놔도 잘 맞으니까, 동그란 거는 구탱이 안 맞춰도 되니까 그래서 만든 거고, 사람이 들락날락 하는 거에서 실제로도 맨홀입니다. 맨홀 그 뜻이고, 암튼 맨홀 뚜껑에 지나다니다 보시면은 전기, 도시가스, 하수, 우수 이렇게 막 써 있어요. 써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아, 이거는 우수관이구나, 이거는 하수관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는데, 암튼 합류식, 분류식 두 가지가 있어서 두 가지가 나오면 항상 차이점, 장단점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하겠죠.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뒤에 나올 건데, 우선 넘어가기 전에 이 합류식 같은 경우에는 빗물, 뭐 눈 온 거 이런 거 다 같이 지나가니까 장점은 큰 거 하나만 묻어놓으면 되니까 두 개 묻는 것보다는 시설비가 아무래도 적게 들어간다. 공사비가. 그리고 하수관이 큰 게 들어가니까 수리, 검사, 청소가 용이한데 빗물을 재활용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물, 물 부족 국가인데. 그 다음에 비가 많이 오면 청소도 자연적으로 돼. 근데 만약에 범람한다면 그럼 disaster가 되는 거죠. 완전 재앙이 된단 말이야. 비, 비가 많이 와가지고 홍수가 나가지고 빗물 처리장, 빗물 펌프장 이런 데서 막 역류가 돼가지고 난리가 한 번씩 나잖아요. 가끔 한 번씩. 그래가지고 저기 망원동 있잖아요. 망원동. 지금은 망리단길도 생기고 맛집 생기고 거기 뭐 자전거 타고 거기서 한강으로 나가지고 거기 되게 번화해지고 집값도 오르고 그랬는데, 서울 시내에서 제일 땅값이 싼 데가 집값 싼 데가 망원동이었어요. 두 번째가 목동. 그 두 군데가 항상 저지되어서.